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오늘 2020년 3월 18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자동매매프로그램 검증을 시작합니다. 어제도 이제 수익이 발생했고요. 3일 연속으로 수익이 발생했죠. 그래서 이제 제 서버로 오늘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이제 서버를 이렇게 열죠. 그죠? 열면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매수가 됐죠. 그죠? 오늘도 그죠? 이 EDGC 종목이 됐고, 오늘은 제가 또 한번 또 베팅을 금액을 조금 더 올렸습니다. 매수 금액을 25만원까지 올려봤고, 그래서 과연 수익이 나는지를 봤고요. 오늘은 제가 매도 포지션을 한 큐에 정리하는 그런 매도 포지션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2%가 되면 자동으로 다 빼버리는 이런 전략을 짰고요. 시간적인 전략들도 같이 들고 있습니다. 이게 스탑 로스가 들어갔네요. 그죠? 마이너스 3% 이상 나면 스탑 로스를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자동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만약에 손이 그죠 늦으면은 여기 손 대신 기계가 대신 이제 스탑 로스를 걸어 주도록. 오늘 계속 스탑 로스 들어가네요. 그죠? 왜 그렇고? 바이오니아 이 안 사도 될 종목이 계속 들어오네요. 그죠? 안 사도 될 종목이 들어오는데 리스크 관리를 프로그램을 해놔 가지고 왜 안 사도 될 종목이라고 하냐면은 바이오니아 한번 볼게요. 이 장 초반에 매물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일단 아침에 데이 트레이딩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바이오니아, 그죠? 바이오니아를 치면 이건 괜찮은데 올라가고 있는데, 그죠? 이 컴퓨터가 서버가 좀 느립니다. 16,000원짜리라 가지고 방법을 좀 연구를 했는데 이거 지금 할 수가 없네, 그죠? 요거 이제 바이오니아가 지금 장 초반에, 잠깐만요. 이제 서버 한번 그걸 한번 켤게요. 이제 그림 그 바탕화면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인데 요거 한번 켜가지고 하면 좀 돌아가긴 돌아갑니다. 표시해 드리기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장 초반에 보면 이제 단기 매물대, 그죠? 단기 매물대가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요래 올라갔다가 프로그램 버그가 이게 서버가 느리니까 반응도 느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여기서 또 요 지지선이 제 작전은 딱 하나입니다. 요 지지선을 깨버리면 매도를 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이제 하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한 번씩 기계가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 가지고 <clears throat> 그때는 손으로 제가 수도 매도를 쳐버립니다. 쳐버리기 때문에 보는데 신선제약도 신선제약 신선제약, 그죠? 신선제약? 신선제약인가? 신선제약 아닌가? 신신제약이다, 그죠? 신신제약은 매도가 되었네요, 그죠? 오늘 시작하면서 손실이 많이 발생했네요. 10,000원. 왜 발생했는지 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끝나고. 요거는 이제 테라젠 이텍스는 이제 수익이 나서 2차 목표가를 진행하고 있고요. 손절매를 너무 짧게 잡았나? 마이너스 3%를 잡아놨는데, 초반에 그냥 밀리면서 다 빠졌나 봅니다. 그죠? 오늘은 이익이 좀 작게 발생한 상황 같습니다. 그죠? 어제 10,000원 벌고 오늘 과연 15분까지 과연 얼마를 벌 것인가? 오늘은 본전치기라도 하면 될 상황인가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죠? 물론 이거 다 끝나고 나면 또 수정하면 됩니다. 프로그램을 또 수정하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별 걱정은 없지만, 이렇게 여러분하고 같이, 그죠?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잔고 확인을 눌러도 현재 이렇게 가지고 있는 종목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잔금 풀고, 그 다음에 이제 테라젠 이텍, 그죠? 테라젠 이텍 PCL이다, 그죠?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PCL. 이거 차트가 매도를 했네요. 테라젠 이텍은 수익이 났나 봅니다. 봅시다. 이게 당일 매매 보면 당일 거래된 거 수익이 얼마 났는지 1,000원 벌고 8,000원 꼴, 요게 문제네요. 그죠? 바이오텍 마이너스 4% 났는데 이게 뭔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기 종목을 볼 수도 있습니다. 바이오톡스텍, 바이오톡스텍, 그죠? 바이오톡스텍 한번 쳐볼게요. 바이오톡스텍 짠 치면은 와, 이거 급락하는 종목입니다. 그죠? 이거 이제 이렇게 가고 있는 종목을 개미털기 혹은 매도 물량 출회라고 하죠. 그죠? 와, 이거 엄청나게 빠지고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올리려나? 어쨌든 이건 지금 바이오 한번 볼게요. 이런 종목 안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장 초반에 급등을 했대요. 그죠? 해서 들어갔다가 바로 물량이 빠져서 손절 프로그램 돌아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래도 손절 들어가서 했는데, 이제 요게 이제 물량이 다 빠지고 나면 다시 그 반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시나리오가. 그런데 이제 일봉을 한번 보면서 이렇게 보면은 그렇네요. 여기 이제 여기 그죠? 여기 이제 개미털기 구간이라면은 이렇게 이제 서버 내려가지고 어째 될지 모릅니다. 시나리오를 한번 그냥 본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볼 수가 있고, 이제 한번 다시 현황판을 볼게요. 현황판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현황판도 정리가 돼요. 매도 다 한 거 정리할 수 있으니까 정리를 누르면 정리가 되고, 오늘은 거의 열심히 벌어놨지만 오늘 또 까먹었네요. 보니까 그죠? 한 10,000원 돈 그래서 얘가 얼마 벌란가가 거의 마무리 장 끝나가네요. 그죠? 15분 전에 끝납니다. 15분 전에 끝나기 때문에 13,000원. 그럼 또 본전이네. 또 벌어놓은 거 또 본전 친 것 같은데요. 참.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계속 분석을 해가지고 계속 봐야 됩니다. 봐서 언제까지 파냐면은 매도 쳤네요. 그죠? 요건 이제 올라갔나 봅니다. 그죠? 등락률이 엄청나게 높네요. 수익 포지션을 분할 포지션이 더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오늘 그냥 한번 어떤 식으로 짜봤냐면 오늘은 끝났네. 그죠? 끝난 것 같아요. 이제 매수 들어올 종목 있을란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제가 한번 테이블을 보여드릴게요. 테이블 보여드릴 건데, 분할 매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계속 설계를 짜야 됩니다. 오늘 25만원으로 포트폴리오 늘려가지고 종목 하나가 손실이 나면 좀 더 종목 손실이 커졌습니다. 그죠? 커지고 목표가를 저번 어젠가? 어제죠. 그죠? 어제는 분할 매도 해놨습니다. 70%는 1.8%에서 팔고 4%를 30% 비중으로 나머지 돈, 그러니까 70%는 1.8%의 매출이 나오면 팔아버리고, 그 다음에 4.0%는 나머지 30% 비중을 두고 그 다음 텀에서 팔아라. 이런 식으로 설계해 놔가지고 11,000원 정도 벌었는데 1.48% 났고요. 오늘은 제가 그냥 매도를 2% 잡아놨습니다. 매도를 2%. 잠깐만, 이것도 프로그램 켤게요. 매도를 그냥 2% 잡고, 그죠? 레드 2% 잡고 비중 100 해서 한 방에 다 팔아버리라 고 했는데, 한 방에 다 파는 것보다는 분할 매도가 확실히 전략이 좋은 것 같긴 하고, 오늘 매수 단가도 좀 짧게 잡았어요. 포지션을. 편익가 대비 1에서 4%만 잡자 라고 했는데, 요것도 내일 한번 이렇게 다시 수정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급등을 못 잡아버려요. 오늘 같이 아까 이렇게 갈 때 너무 빠른 속도로 가버렸기 때문에 이 4% 편입해가지고 종목이 4%가 넘어간 종목 중에 몇 종목이 1에 올라갈 때 이걸 못 잡아가지고 결국 수익이 안 났네요. 그죠? 그래서 결론은 목표 수익률 1.8이 괜찮은 것 같고 1차에 한번 다시 짜볼게요. 내일 짜봐야 되겠다. 그죠? 분할 매도는 일단 원래 처음에 7% 돼 있는 거 지금 4% 낮췄습니다. 수익이 작더라도 수익을 챙기는 쪽으로 하도록. 이 전략은 괜찮은 것 같네요. 2차 때 분할 매도를 이 정도 잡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편입가 대비 이 금액은 다시 이걸로 바꿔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잘 안 잡히네요. 그죠? 1에서 7% 괜찮은 것 같고, 포트폴리오가 고민이네요. 25만원, 25만원 괜찮을란가? 25만원 하니까 인트로메틱 이거 이제 빠지네요. 이런 종목 사면 이제 그죠? 이거 보입니다. 요걸로 프로그램 요걸로도 다 볼 수 있는데 급등했다가 그죠? 빠지네요. Y가 좋겠다. 옐로우 이렇게 빠질 때 사면은 이제 싣고 갈 수 있죠. 편입가 돼 있으면 또 들어갈 수 있는데 오늘 그래, 아, 그죠? 이거 오늘 보니까 막 번 돈 다 날리 뻔네. 그죠? 다 날리 뽑고, 한 방에 그냥 13,000원 손해를 봤네요. 그죠? 손해 본 거는 바이오스텍. 이런 종목 안 사도록 해봐야 되겠는데, 그죠? 수익이 그냥 나도 한 방에 나고, 손해가 없도록. 바이오스텍 이 개미털기 구간에, 개미털기에 들어가 가지고, 자동으로 프로그램 들어가 버렸네요. 그죠? 요런 종목을 안 살 수 있는 방법을 좀 짜야 되겠습니다. 그죠? 요거는 올라가도 리스크를 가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매물벽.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아예 안 들어가는 게 좋죠. 유태신트에서는 아예 안 들어가지만 이건 이제 프로그램이니까 어떻게 하면 그러면 요렇게, 그죠? 떨어지는 이 구간을 잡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요걸 한번 또 조건식을 만들어서 넣어보도록 할 거고, 이제 그 있죠. 완전히 급등해 가지고 따라 그 자동으로 사져 가지고 뚝 떨어지는 이거는 제가 프로그램으로 잡아놔서 이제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급등해 가지고 급등한다고 얘를 잡는 얘를 요 지지선과 요 지지선을 이탈하는 종목은 사지 마라 로 짜야 되는데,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몇 달 내 몇 달 내에 저가를 뚫어내는 종목을 사지 마라. 이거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연구. 조건식에서 요거 돌파 시점 같은 거 잡는 프로그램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연구를 해서 요거만 안 잡으면 이제 위로도 손실률 줄이고 아래도 손실률 주겠다, 그죠? 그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런 차트를 볼 줄 모르면 자동 매매에서도 수익이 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 안 사야 된다는 저만의 룰이나 철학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요걸 저쪽 안에서 접목만 시키면 이제 요런 거를 없앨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8,000원만 손해를 안 봐서도 큰 손해는 없었어요. 그죠? PCL도 한번 볼게요. PCL도 이런 식으로 계속 연구를 들어가야 됩니다. 연구를 들어가지고 1년 연구할 생각인데 PCL은 사도 될 종목인데 떨어졌네요. 이거 손절매 너무 짧게 달아가지고 여기서 이거는 수익이 날 종목인데, 그죠? 이 또 손절매 프로그램을 내가 손절매를 마이너스 3% 잡아놨거든요. 자동으로. 그랬더니 여기서 틀려버렸네요. 그죠? 그럼 다음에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이제 요 폭을 조금 바꿔야 되겠네요. 그죠? 손절매 폭을 원래는 그냥 저가 이탈 시 매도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일부러 강제 손절매라는 걸 잡아놨습니다. 기준 잡아놨는데 3% 너무 작은 것 같으니까 내일 이제 마이너스 한 5% 정도 잡아놓죠. 그럼 뭐 5% 나면 그날은 재수 없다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으로 하면 이제 유태신 때처럼 손으로 하면 여기서 잡으면 돼요. 여기를 스탑 로스를 걸어 놓으면 돼요. 한 1분 정도 보고 1분 본 다음에 매물 출회가 끝난다. 그럼 여기 이제 여기를 스탑 로스로 걸어 놓으면 되는데 이게 지금 기계니까 이런 부분들이 생겨요. 그럼 PCL은 대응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신신제약은 또 와저 또 자동으로 손실이 됐노, 그죠? 한번 볼게요. 신신제약은 오늘 장 초반에, 그러니까 장 초반 흐름을 봐놓으면 좋습니다. 신신제약은 개미털기 한번 했네요, 그죠? 개미털기 하고 올라가기. 전형적인 작전주 패턴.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죠? 요거 깨는 얘는 뭐 잘 팔았다 봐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매도 포지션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할 때는 요거예요. 얘들이 올리려고 시도를 했죠. 요 부분에서, 그죠? 올리려고 시도를 했던 이 서버가 느립니다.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 깨는 요 순간이 이제 이게 뭐냐, 제 최종 방어선은 여기입니다. 여기 깨면 그냥 버리는 거죠. 제 원칙에 의해서 시작할 때 이거예요. 그죠? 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매수가 됐으면은 그럼 이 방어선의 프로그램을 스탑 로스 프로그램 걸어 놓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3% 하니까는 가는 놈을 놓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손절매 프로그램 마이너스 5%로 이제 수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전략들을 어디다 넣어놔야 되냐면은 이제 엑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엑셀을 만들어 가지고 하루하루 이렇게 했더니 이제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다. 그죠? 오늘 날짜 적고 이렇게 그 엑셀로 계속 만드는 겁니다. 매수 전략 넣고. 그럼 오늘 이제 손절매 포지션을 추가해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 이게 제가 만든 이게 매수 쪽, 이게 매도 쪽. 그러면 추가 이쪽에다 추가를 해가지고 손절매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삽입. 그래서 손절매 포지션. 그래서 처음에 이게 마이너스 3%에서 손절매를 걸어놨더니 올라간 놈 놓치니까 그럼 마이너스 5% 정도, 손해봐도 5%는 그냥 각오를 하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서 오늘 수정을 한 것까지 해서 저장해 놓으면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매매 프로그램 가동시키면 됩니다. 이제 매수가 끝나가지고 15분 지나가지고 보통 그냥 장 초반에 요때 다 끝납니다. 1, 2, 3분. 그러니까 5분봉 하나면 끝납니다. 흐름이. 5분봉 하나면 장 초반 흐름은 다 끝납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보이 재미없게 그죠? 오늘 마이너스 13,000원이 나왔네요. 만원, 이제 16,000원 벌어가 13,000원 벌었으니까 3,000원 밖에 못 벌었어요. 그죠? 그러면 저번에처럼 이제 고점에서 돌파해가 떨어지는 거 이제 다 잡았고, 그죠? 요래 가지고 손실 보는 유태신태 철학에 어긋나는 것들, 자기 철학이 없으면 여기서 실패합니다. 이거 잡았고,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개미털기에서 이 급등하는 이거는 사지 마라. 이걸 또 넣어야 되겠다. 그죠? 넣다 보면 계속 매수 금액이 줄어듭니다. 매입 단가가. 근데 어쨌든 한번 시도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그죠? 이상하네. 이상하긴 한데 제가 일단 요거를 그러면 정리를 해서 또 내일 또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 있어 가지고 방송 많이 올리니까 구독자가 이제 500명이 넘어서 상당히 고무적이고 즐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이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방송 마치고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또 제가 중간중간에 또 긴급상에서는 장중시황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움이 되시도록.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장뚱 주식대학 이렇게 한 개 만들었습니다. 우리 이제 문의가 오신 분들이 나는 완전 주식을 모르는데 해보고 싶다. 지금 하락장이긴 한데 그죠? 이런 분을 위해서 이제 4학년 과정까지, 그러니까 초고수 과정까지 만들어서 문의가 오는 것들은 또 학년별로 나눠서 답장을 넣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1학년 과정이 이제 오늘 매수, 요거 끝나면 이제 매수 쪽을 해볼 건데, 직접 그냥 바로 그냥 매수를 해버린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 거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